오늘 보여드릴 건 여러분, 전기차예요. 한 2천만 원으로 세이브 되잖아요. 유류비에서 3년이면은 뽕 뽑습니다. <laughs> 전기차가 충전에 대한 거 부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세이브 되는 금액에서 다 이게 하고도 남는다. 배터리가 3세대, 인산철 배터리 3세대가 들어가 있어요. 가장 최신 인산철 배터리라고 합니다. 주행거리 이제 300m 이상 나옵니다. 350. 이 차를 한 번 충전으로 우리나라 대부분을 다 커버 가능합니다. 이제 인산철 배터리가 안정적이다 라는 게 있잖아요. 물론 삼원계 배터리로 가면은 충전 속도는 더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차량은 좀 안전성을 좀 택한 그러한 차량이에요. 65kW, 한 150A까지 충전량을 쫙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40분 정도 충전하시면 우리 주행 패턴에 이러한 거에서는 충분히 케어가 가능하다. 깨알 같은 한국화가 조금 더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개선이 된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부터 해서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LCD 클러스터까지 빵빵빵 들어가 있는 그러한 차량이고, 이 차량도 스윙 도어예요. 하기 때문에 수송 목적으로 타신다 그러면 좀 더 안정화돼서 운전자가 다 케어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장점을 가진 스윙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 올해 4월부터 어린이집 이제 디젤차 등록 안 되잖아요. 어린이집 대상, 학원차 대상으로 쓰실 분, 그리고 렌트카 회사, 그리고 개인분들 이동으로 쓰실 차, 원형 그대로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배터리가 CATL 3세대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3세대 배터리 하면은 에너지 밀도를 꽉 눌러 담아서 같은 부피의 용량이라도 무게가 줄면서 전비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배터리라고 해요. 358km 공인연비인데 학원차, 어린이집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200km 정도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녁에 충전해 놓고요, 아침에 끌고 나오면 하루 종일 동네 돌아다니시면서 사용 가능하다. 시내 주행이면은 전기차가 더 유리한 거 아시죠? 그 3세대가 들어가면서 주행 거리가 월등하게 늘은 그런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충전에서도 많이 유리해졌어요. 40분간 충전하면은 우리가 실제 쓰는 건 30%에서 80% 올라가는데 40분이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한 강점이 있는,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 배터리가 많은 개선점을 이루었고요. 자, 이 차량의 제원 길이는 6m고요. 폭은 2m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2.6m 정도가 되는 차량이에요. 큰 차량이죠. 이 차량으로 어린이집에 쓰시면은 어른들도 서서 있을 수 있습니다. 하이 루프 차량이에요. 실내 공간에서도 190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쾌적하게 실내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도어가, 요즘에 이제 전기차는 이게 대세인가 봐. 전기차 밴은. 자, 스윙 도어로 들어갔습니다. 아이 수송 차량으로 쓰신다 그러면 이제 옆문이면은 주로 운전자 혼자 계실 때는 뒤쪽에 움직이는 거 아이 타고 내릴 때마다 내렸다가 다시 타고 봐주고 이래야 되잖아요. 요 차량 앞에 있으면서 바로 이제 탁 아이 컨택, 왔니 얘야 이러면서 바로 할 수 있고요. 좀 더 안전하게 승하차가 가능한 거예요. 탈 때 내릴 때 다 운전자가 다 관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그러한 장점이 생기는 이러한 스윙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중국에서 차량이 이렇게 넘어오면 수입사 그리고 판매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수입사는 피닉스 코리아라고 국내 자동차 회사와 전동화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회사에서 수입을 했습니다. 하기 때문에 사후 AS에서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AS 차량의 전체적인 분해부터 조립까지 완성차까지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 차량 배터리 5년에 40만 보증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하자 보증 이행 증권이라고 발행을 한대요. 5년에 40만 킬로는 무조건 보증을 받을 수 있다. 이러한 장점도 있는 차량일 거예요. 자, 외형 한번 짚어보시죠, 우리 여러분. 자, 짜잔. 어떠십니까? 이 날카로운 눈매, 이게 쫙 눈 쫙 올라가면서, 나 전기차야, 나 초반에 토크 너 알아, 막 이런 거 있죠, 여러분. 이렇게 외형은 조금 더 남성적인 게 많이 강조된 그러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역시 샤시 자체는 벤츠 스프린터 라이센스를 가지고 만들어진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차량을 좀 dress up을 하고 싶다 하시면 벤츠의 액세서리 키트가 적용됩니다. 사서 그냥 부착만 하면 돼요. 업그레이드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벤츠 스프린터 샤시의 베이스다 라는 거고요. 이 차량도 역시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센서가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 전면에 보면 센서가 있거든요. 전면 추돌 방지 경보와 정지도 됩니다. 차선 이탈 방지 경보 센서 달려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센서들은 일반 차에 다 달려오는 특장에 기본 달려야 되는 거 있거든요. EPS부터 해서 이렇게 등등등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밀림 방지 이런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서 또 여기 드릴 게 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차가 크자, 유리가 크잖아요. 요거 여기에 열선 들어가 있어요. 뭐 이런 깨알 포인트지만 여러분 <laughs> 자, 들어가 보시죠. 아이들이 쉽게 타고 내릴 수 있게 계단을 조금 더 조밀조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탑승을 하시게 되고요. 전체적인 차량 이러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 차량은 14인승부터 16인승까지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15인승까지는 일종 보통으로 운전이 가능하세요. 16인승은 대형 면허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15인승까지는 일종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일 거고, 앞쪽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러분. LCD 클러스터가 들어가서 여기에 정보들을 볼 수 있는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어요. 기어 노브는 이렇게 저고 셔틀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또 많이 변한 거, 기존에 여러분 이런 대형 차들은 옆에 끼리릭 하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었거든요. 이 차량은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발하면 자동으로 풀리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피닉스 코리아에서 수입을 하면서 가장 많이 신경 쓴 게 또 여기 인포테인먼트가 트렌드에 맞게끔 좀 더 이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까지 여기 또 같이 다 들어오게 되고요. 에어컨이랑 난방이 있을 텐데 여기서도 개선점이 있다고 하세요. 전방하고 후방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히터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가 여기 CATL 3세대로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겨울철에 우리 전기차 타시는 분들, 저도 경험을 했고, 효율 때문에 배터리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겨울철 효율이 많이 올라갔다고 해요. 그래서 한 차이 나는 게 히터를 빵빵하게 틀면 한 15% 정도 max로 보시면 된다라고 해요. 아, 진짜 이제 배터리 기술 좋아지면서 겨울철에도 조금 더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이렇게 들어온 것 같아요. 히터는 이쪽에서 전면에서 들어오고요. 이쪽에 히터가 PTC 형태로 아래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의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뒷모습 여러분, 차량 색상은 다 동일한가요?
네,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좀 밝게 아이보리 색상 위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착석감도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등받이도 요 굴곡이 있으면서 싹 잡아주면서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탔을 때도 좀 쾌적하고, 여기 공간 한번 봐드릴까요, 여러분? 이쪽 공간 탔을 때 이 정도의 legroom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까지 제낄 수 있게 이 정도의 공간을 가진 차량이에요. 쏠라티랑 거의 실내 공간은 유사합니다. 쏠라티가 약간 더 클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이 차량은 전기차라는 게 큰 장점이고요. 쏠라티 얘기 나온 김에 쏠라티하고 이 차량 전기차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관리비. 뭐 전기차니까 이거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안 갈아도 돼요. 뭐 이러한 것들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데이터가 있으시더라고요, 대표님이. 전기차랑 쏠라티랑 이렇게 1대1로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모집을 해가지고 차이 나는 게 있어요.
짜잔. <laughs> 그 부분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거.
저희들이 통계적으로 했을 때 일반적으로 이제 어린이 차라든지 출퇴근 통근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200에서 250km 타는데, 저희들이 미니멈으로 200km 잡았을 때 솔라티는 주유비, 전기차는 전기 충전비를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한 190만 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1년 동안을 합산해 보면 전기차로 했을 때 경제적 효과가 한 2,400에서 2,500 정도 이렇게 경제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진짜 맞아요, 맞아요. 제가 집요하게 여쭤봤어요. 근데 데이터를 딱 <laughs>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참조 형태로 보셔야 되는 거겠지만 다 다를 거지만 이 정도의 차이가 난다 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여기가 지금 임진각입니다, 여러분. <laughs> 일산에서 출발할 때 34%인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제 경험에서 30%면은 충전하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가자 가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으세요 했더니 이 차량의 배터리에 대한 신뢰감이 꽤 높으시더라고요. 이 차량을 처음에 가지고 오시면서 한 1년 가까이의 필드 테스트를 거쳤다라고 하시면서 출발할 때 34%였는데 여기 딱 도착하니까 18%, 거북이 모드 없이 잘 왔어요. 배터리가 낮아지면은 이게 보호 회로가 걸리잖아요. 그게 지금 어떻게 된다 그러셨죠?
보통 20% 이하에서는 이제 배터리하고 저전압 경고등이 뜨고, 그 다음에 15%에서는 이제 출력 제한이 있고, 10%까지는 좀 위험하게 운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동안.
10%까지 운행하면은 배터리 보증이 안 된다고 막 그러던데 맞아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럼 다 해주시나요?
<laughs> 네, 네,
요렇게.
네.
<laughs> 자, 이러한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최근에 전기차가 가격적인 문제, 보조금이 줄면서 약간의 인기가 약간 주춤하는 게 있죠. 하지만은 전체적인 이 대세, 뭐 전 세계적으로 탄소 제로화라는 게 있잖아요. 하기 때문에 전기차로 가는 건 맞아요. 근데 시기적인 게 먼저고 뒤고 할 텐데, 전기차는 항상 제가 들었던 게 빨리 탈수록 이익이다. 나라에서 나오는 보조금, 그리고 전기료, 충전 요금 있잖아요. 이것도 갈수록 올라가 하기 때문에 먼저 좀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전기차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많이 개선이 된 차량이에요. 한 번 더 요약드리면 배터리가 3세대, 인산철 배터리 3세대가 들어가 있어요. 제일 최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주행거리 이제 300m 이상 나옵니다. 350km가 나오는 전기차고요. 충전 속도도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초고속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산철 배터리가 안정적이다 라는 게 있잖아요. 물론 삼원계 배터리로 가면은 충전 속도는 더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차량은 좀 안정성을 좀 택한 그러한 차량이에요. 65kW, 한 150A까지 충전량을 쫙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40분 정도 충전하시면 우리 주행 패턴에 이러한 거에서는 충분히 케어가 가능하다. 깨알 같은 한국화가 조금 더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개선이 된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부터 해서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LCD 클러스터까지 빵빵빵 들어가 있는 그러한 차량이고, 이 차량도 스윙 도어예요. 하기 때문에 수송 목적으로 타신다 그러면 좀 더 안정화돼서 운전자가 다 케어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장점을 가진 스윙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주행할 때 모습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주행 모습. 지금 배터리는 34%인데 저희는 지금 여기가 일산 쪽이라서 송일전망대 쪽으로 갈 거예요. 34%면은 저는 좀 마음이 지금 간당간당 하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자신 있다, 문제 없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면서 말씀 들어보고 전비는 어떻게 나오는지 충전도 해보고요, 여러분. 이러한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자, 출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역시 전기차의 출발이 초반 토크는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은 이것 때문에도 전기차 타지 않습니까, 대표님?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초보 조건은 무시 못하죠. <laughs>
<laughs> 이 정숙한 초반 토크. 우리 요 차 얘기하려면 아까 제가 얘기를 초반에 인트로 얘기 드렸지만은 배터리가 많이 향상됐잖아요, 기존 차들보다. 배터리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이게 CATL 3세대 배터리라고요?
네, CATL 3세대 배터리라서 국내 뭐 MCM 배터리에 비해서는 에너지 밀도는 낮을지 모르지만 3세대가 적용됨으로 해서 안정성하고 그 에너지 밀도가 향상됨으로 해서 그 기존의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에 비해서 무게가 한 30% 가벼워지면서 차체 무게도 좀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거리가 더 많이 나오나요?
뭐 그런 효과도 중량이 좀 한 30% 가벼워졌으니까 주행거리도 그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게 거리가 얼마죠?
1충전 주행거리가 환경부 기준으로 358km 인정받았으니까요. 실질 주행거리도 아마 한 320에서 350km 나오는 걸로 저희들이 주행 시험을 해봤었거든요. 네.
아, 이제 이 큰 밴도 이제 300km 넘어갑니까?
네네.
전배 주행을 하면은 꽤 많이 탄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뭐 도심이라든지 하면 회생제동 기능을 좀 제대로 활용한다 그러면 뭐 350km 무난하게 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350까지.
네네.
이게 주로 많이 요즘에 수요가 일어나는 곳이 어린이집,
네. 그 다음에 뭐 공유 서비스하는 렌트카 업체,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캠핑 매니아들이 있으니까 캠핑 매니아들을 위해서 뭐 V2L 기능도 있으니까 그런 캠핑 매니아들도 아마 선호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렌트카 업체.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시내 주행이 많으면은 이게 오히려 더 유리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어린이 차들이라든지 공유 서비스에는 딱 최적의 차라고 보시면 되죠.
이게 충전 속도도 많이 올라갔다고 들었어요.
네네. 저희들이 뭐 평균적으로 해봤을 때 SOC 20%에서 80%까지가 한 40분에서 한 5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마 여행 다니시거나 뭐 장거리 운행하시는 데는 별 문제 없이 이용하셔도 괜찮을 거라고 판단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충전에 좀 부담감이 있어서 이전에 쓸 때도 거리가 많은 쪽에는 좀 부담이 됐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게 3세대 배터리 들어가면서 그쪽에도 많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
네네. 일단 충전소 한번 가셔서 그건 실질적으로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하시면 생각보다는 빨리 충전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이 차량의 그 안전 장치들은 어떤 게 들어가 있어요?
안전장치는 카메라 모듈이 하나 들어있어서 우리 긴급 제동장치라든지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하나의 모듈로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일반적으로 기능적으로 뭐 ABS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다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아마 첨단 장치 하나가 이제 모듈 통합 모듈로 되어 있어서 아마 그게 이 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전방 추돌은 경보뿐만 아니라 잡히나요?
네. 뭐 실질적으로 4단계에서는 잡힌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사고 사례가 없으니까 아직까지 이벤트가 일어나진 않는데 제작사에서는 다 시험 데이터는 긴급 제동이 되는 걸로 시험 데이터를 받아보고 있거든요.
네. 네네. 좀 잡히게 되고, 그러면 차선 이탈은 경보로, 그쵸?
네. 네, 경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주행해 보시면 좀 잘 반응 오나요?
경고등이 잘 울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건 제가 가면서 좀 짚어봐 드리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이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갔어요.
네네네. 그 T에서 N으로 놓고, 뭐 저희들 일반적으로 보통 파킹 레버를 당기면 이게 파킹 레버가 들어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행할 때는 D에 놓고 가속 페달을 밟으시면 자동으로 해지가 되고요.
아, 자동 해지 되나요?
네, 후진 때는 자동 해지가 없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우, 반가운 쏠라티가 지나가네요.
<laughs>
이 차가 쏠라티의 대항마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이 차가 쏠라티보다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전기차로 오면서.
차 가격은 어떤 소비자의 느끼는 체감 가격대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유지 관리비가 일반적으로 뭐 한 3분의 1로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죠.
이게 요즘에 어린이집 분들도 이게 스타리아나 이러한 작은 차 말고 좀 더 큰 거 마스터나 쏠라티 쪽으로 많이 가신다면서요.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게 이제 뭐 안전뿐만 아니고 어린이들도 신장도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공간도가 넓은 걸 또 시야성이 좋은 걸 또 선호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학부모도 그렇고 어린이들도 그렇고 시야성 넓은 걸 좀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네네.
이 차는 혹시 충전소에 가면은 간혹 가다가 안 되는 충전기가 좀 있거든요.
네. 네네.
이건 다 되나요?
50km짜리 뿐만 아니고 뭐 기존에 다 뭐 30km짜리 뭐 다 해본 결과 기존에 뭐 통신 에러 데이터 있던 것들 다 아마 어플리케이션으로 다 잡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수정 데이터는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혹시나 뭐 간혹 가다가 이제 초고속은 아직까지 반영이 안 되지만 일반적인 100km짜리, 200km짜리 이런 것들은 다 50km짜리로 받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최근에 제가 경험했던 거는 다 거의 다 되는데 그 SK링크가 안 되더라고요.
네.
되나요?
네, SK링크 되고요. 뭐 시그넷도 되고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해봤습니다. 네네.
아, 다 되나요?
네네.
아, 그래. 이게 휴게소 갔는데 안 되는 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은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도 한 10년 정도 됐으니까 통신에 대한 에러 데이터는 다 업데이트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그리고 이 차는 계기판이 LCD네요?
이거 뭐, 사실은 시야성이 LCD 패널이 시야성이 좋으니까 LCD 패널로 디지털 형식으로 다 바뀌어 있는 거죠. 네네.
네. 이렇게 중국 전기차 하면은 제 영상에 보면은 댓글에 항상 좀 AS 관련해서 좀 문의들이 많아요.
네네.
그 부분 좀 속 시원하게 좀 얘기해 주실 게 좀 있을까요?
<laughs> 이제는 뭐 전기차를 만지는 엔지니어도 많고 전기차를 하는 업체들도 많기 때문에 기존의 뭐 전기차에 대한 문제는 그 뭐 접어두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왜 그러면 뭐 중국 전기차라고 해서 그렇게 품질이 나쁜 것도 아니고 한국 시장에 들어온 지도 한 7, 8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품질뿐만 아니고 한국 국민에 대한 소비자 성향을 알기 때문에 아마 뭐 AS에 대한 거라든지 뭐 부품 공급이라든지 품질 보증에 대해서 아마 수입 제작사들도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엔지니어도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빨리, 빨리 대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잘 타고 다녔었어. 근데 어느 순간 회사가 <laughs> 없어지. 아, 죄송하지만 <laughs> 좀 그런 AS 부분도 좀 문제가 돼서.
아, 이제 그런 AS도 뭐 사실은 뭐 몇 년 전에 그런 사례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나라에서도 그런 문제점 때문에 국고보증을 뭐 수령하기 위해서 하자보증증권을 끊어서 안전장치를 하고 있고, 하자보증증권은 이제 뭐 내가 수리를 하고 하는데 제작사라든지 수입사가 대응을 안 하면 내가 아는 데 통해서 수리를 하고 대신 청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소비자에 대한 수리 부담이 좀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게 뭐예요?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나라에서 장치를 해뒀어요.
네네, 하자보증증권으로 장치를 해줬습니다. 네네.
하자 보증 이행 증권 5년에 40만?
네네네. 5년에 40만, 주요 부품은 5년에 40만 보증하기 때문에.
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혹시나 유사시가 발생했다 그러더라도 나라에서 어느 정도 보완이 되는 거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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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건 나라에서 해주는 거고, 우리 피닉스 코리아는 또 튼튼한 회사 아닙니까?
네. 아, 저희들도 나름대로 이제 부품에 대해서 사후 서비스를 위해서 뭐 별개의 보험을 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계고요.
네.
주요 부품에 이제 다빈도로 일어나는 부품들은 수입 제작사가 들어올 때 보통 부품에 대해서 예비 부품을 3%씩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뭐 깨알 같은 얘기도 많으시죠? 요렇게 요러한 장점들이 있는 차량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뭐겠습니까, 여러분? 가격입니다. <laughs> 이제 가격을 얘기 드려야 되는데, 이 차가 먼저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 이 차가 인산철 배터리예요. 안정화를 위해서, 안정성을 위해서 인산철을 택하셨어요. 하기 때문에 보조금 금액이 좀 약합니다, 인산철 배터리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이 1억의 베이스를 가진 차량이고요. 거기에 보조금이 인산철 배터리는 한 2,500에서 2,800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실제 구매를 하실 때는 7,000에서 7,500만 원 사이에 지역에 따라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요 가격이면 쏠라티 가격이 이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쏠라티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그리고 학원차 이동 수단으로 이제 차량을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9년 이상 되신 분, 그러신 분은 이 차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2천만 원으로 세이브 되잖아요, 유류비에서. 그러면은 3년이면은 뽕 뽑습니다. <laughs> 뽕 뽑아. <laughs> 네, 그러한 장점이 있는 거예요. 전기차가 충전에 대한 거가 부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세이브 되는 금액에서 다 이게 하고도 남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 거리가 늘었기 때문에 이 차를 한번 충전으로 우리나라 대부분을 다 커버 가능합니다, 이제. 그래서 그러한 장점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전기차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차 수입원이신 피닉스 코리아 대표님하고 그리고 판매하시는 미래자동차 대표님 인터뷰 간단하게 하고 마쳐볼게요.
안녕하세요. 피닉스 코리아 노승도입니다. 이 차는 미니버스 승합 전기차로 보시면 되고요. 승합 전기차 중에서는 국내에 경쟁할 수 있는 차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성능하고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한국형에 맞춰서 개발된 차이기 때문에 소비자의 니즈를 최대한 맞췄기 때문에 아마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전기차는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사를 통해서 많은 문의를 하셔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전기차 대표 홍정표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차를 작년 1년 전부터 피닉스 코리아에서 준비하는 거를 쭉 지켜봤는데, 전에 물론 뭐 V버스라고 그래서 이거 비슷한 모델이 한때 출시가 됐다가 이 차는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점 다 해결이 됐고, 국내 유일한 CATL에서 1년 동안 이 차에 가장 적합한 BMS에서 개발된 배터리라고 제가 알고 있고, 또 한 달 사이에 한 두세 대 출고를 해서 저희가 지켜본 바에 의하면 소비의 반응이 가장 뜨겁습니다. 물론 이제 전기차 보조금이 좀 오래 줄어서 약간 캐즘 현상과 더불어서 좀 판매가 줄긴 했지만, 하여튼 어린이 학원차들 8년 넘고 9년 넘은 차들 대체는 친환경차 아니면은 지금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기회가 있어서 저희가 준비한 건데 자신 있게 지금 권해드립니다. 구입하셔서 돈을 버시는 그런 사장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laughs> 트라벨의 뭔 뜻인가요?
트라베리.
여행자를 위한 한계를 넘는 여행,
한계를 넘는 여행을.
여러분, 이 차량으로 한계를 뛰어넘는 여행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한계를 뛰어넘는 여행.
바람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캠핑 바이!
바이! 바이바이.